자, 12번입니다. 곡선 ax제곱 플러스 루트 y는 b 위에 1,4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때, 자, 이 접선의 기울기라는 것은 dy dx니까 결과적으로 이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거죠. 자, 양변을 우리가 x에 대해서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ax제곱은 2ax가 되고요. 자, 루트는 미분하게 되면 2 루트 y분의, 자, y를 미분하면 1이 되는데 지금 y를 x로도 미분했으니까 dy dx를 붙여줘야겠죠. 자, 0, b는 상수항이니까 없어지고요. 자, 1,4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x에 1, y에 4를 집어넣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된다 했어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게요. 자, 2a 플러스, 자, 요 루트 4가 2로 나갑니다. 2 곱해서 4분의 1이겠죠. 마이너스 2는 0이고, 자, 약분한 다음에 넘겨주시면 2a는 2분의 1이 되는데 2로 나눠서 a는 4분의 1이 됩니다. 자, 이제 b값만 찾으면 되겠네요. 자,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그대로. 자, a는 4분의 1이고, 자, x제곱 1의 제곱입니다. 자, 1이겠죠. 자, 플러스 루트 4는 b가 됩니다. 4분의 1 플러스 2는 4분의 9가 되죠. 따라서 a 플러스 b는 4분의 1 플러스 4분의 9니까 4분의 10 약분해서 2분의 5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